안녕하세요. 영화 한 잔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의 영화는 파과입니다.
우리 일은 악성벌레 퇴치하는 신성한 일. 내 눈앞에 띄지 마. 오래 살고 싶으면.
그 수의사는 지켜줘야 될 대상이고 난 청소해야 될 쓰레기야.
죽여도 되니?
네, 파과는 동명의 원작 소설이 있는데요. 저는 파과를 예전에 한번 읽고 나서 기다리고 있다가 영화가 만들어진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한번 더 읽었습니다. 소설은 지하철에서 일어나는 청부살인을 흥미롭게 풀어나가며 독자들을 이끌어냅니다. 영화는 과연 어떻게 시작되었을지, 어떻게 끝을 맺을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특히 저는 조각의 심리 묘사를 영화에서 어떻게 표현했는지가 가장 궁금했는데요. 파과는 여자의 나이 십육 세를 뜻하기도 하고 남자의 나이 육십사 세를 뜻하기도 하고 흠이 난 과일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중 어떤 의미를 영화가 표현했는지 기대하며 오늘의 한 잔 파과 말아보겠습니다. 이 다음부터 영화 파과에 대한 스포일러 가득한 리뷰가 있습니다. 아직 영화를 보지 않았거나 볼 예정이신 분들, 스포일러를 피하고 싶은 분은 여기서 영상을 멈추고 영화 관람 후 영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영화는 주인공으로 소설과 같이 육십오 세 여성 킬러를 내세웁니다. 여기서 의아한 점은 킬러의 서사입니다. 당연히 소설은 영화보다 더 많은 것을 담고 있기 때문에 묘사가 자세하고 설득적입니다. 등장인물, 특히 조각의 심리 묘사는 소설에서 아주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를 영상으로 옮길 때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무용에게 밥을 주는 것을 잊어버려서 너도 내 나이 돼봐라, 깜빡 깜빡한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봅시다. 소설에서는 이십 페이지에서 이십일 페이지 가량의 분량으로 두 페이지밖에 되지 않지만 압축적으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영상으로 옮기게 된다면 상황은 달라지는데요. 조각의 심리 묘사를 표현하는 방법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조각이 무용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레이션을 넣을 수도 있고 플래시백으로 동물병원의 내용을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모든 것을 생략을 한 채 조각의 표정으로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영화는 이 중에서 많이 덜어낸 조각의 표정으로 보여졌는데요. 그래서 더욱 단순한 표현만 가능해집니다. 저 조각이 나이가 듦에 따라서 이를 받아들이는 건지 못 받아들이는 건지, 혹은 킬러의 생활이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힘든 게 아닌지 관객은 알 수 없게 됩니다. 표정으로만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그녀를 둘러싼 주변 환경을 통해서 주인공의 심리를 파악하게 되는데요. 그녀는 신성방역이라고 하는 청부살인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대모라고 불리고 있죠. 왕년의 레전드였다가 지금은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는 않지만 약간 퇴물의 역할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화를 쭉 지켜본 관객의 입장에서는 이게 말이 안 되게 됩니다. 관객은 조각이 이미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킬러 일을 잘하는 것을 앞에서 봤어요. 그리고 영화는 그걸 또 부각시키고 있고요. 이걸 보여주는 에피소드가 투가 처음에 신성 방역에 들어왔을 때 약간 위협적인 무브먼트를 취하게 되는데 이를 조각이 아주 멋지게 제압을 하거든요. 자세히 보게 되면 약간 바 같은데 투가 있고 투를 섭외해온 애가 있는데 막 실랑이를 벌이다가 투가 얘를 위협을 하게 돼요. 이때 뒤를 보게 되면 장정들이 여섯 명에서 네 명 정도는 있는데 이들은 또 각각 무기를 들고 있어요. 칼도 들고 있고 도끼도 들고 있고 뭐 어마무시한 무기들을 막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투를 제압하지 못해요. 그러나 조각은 제압을 해냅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것은 조각이 아직도 현역이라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봤던 그 늙어서 킬러 일을 잘 못하겠다와 조각의 실제 능력이 상충되면서 관객은 의아해지는 겁니다. 영화는 현역으로 뛰는 킬러들과 이 조각을 대비를 시키면서 조각의 우수한 능력을 막 보여줬더니 나이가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안 된다 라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설득력을 잃게 되는 겁니다. 이 조각이라는 인물은 육십오 세 여성 킬러입니다. 그래서 캐릭터성이 매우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는 킬러라는 직업과 육십오 세 노인이라는 것이 상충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설 같은 경우는 이 모순적인 부분에서 육십오 세 노인의 방점을 찍어서 나이듦에 대한 한 개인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 과정에서 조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떻게 보면 성장 소설과 같은 내용으로 흥미롭게 풀어나갑니다. 그래서 흡입력이 있고 팬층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영화는 킬러의 방점을 둡니다. 그래서 이 조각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매력적인 캐릭터를 다 날려버리게 돼요. 그러곤 하나의 서사를 더하게 되는데 영화에서 조각은 원래 가족들에게 쓸모가 없어졌다며 버림받게 되고 여기저기 식모살이를 하면서 좀 비참한 어린 시절을 겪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사실 굉장히 소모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눈이 펑펑 내리는 어느 날 밤에, 그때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떠한 소녀가 추위에 몸을 떨면서 도로를 걷고 있다가 마침내 쓰러지게 되고 그 위에 눈덩이가 덮일 만큼의 시간이 지났고 그걸 또 우연히 류라는 남자가 차를 타고 가다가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소녀를 거두게 되고 그 소녀에게 설거지와 자비를 시키며 돈은 주지 않지만 먹여주고 재워주는 그런 일종의 유사 가족의 형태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소모적이라고 했어도 저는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 소녀가 킬러인 손톱으로 변하는 과정과 손톱이 조각으로 변하는 그 일련의 시간의 흐름을 영화에서 잘 표현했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물론 류와 조각의 첫 만남을 이렇게 소모적이게 날린 것에 대해서는 매우 안타깝지만 뭐 영화적 허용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영화의 방향은 조각의 나이듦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섬세한 묘사가 아닌 그 나이가 듦은 킬러 일을 하는데 좀 붙이다 정도로 끝내버려요. 그러니까 내용은 진부해질 수밖에 없죠. 그녀가 나이가 많아서 생기는 신체 이상, 그리고 그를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그리고 냉철했던 그녀가 이상하게 신경 쓰이게 되는 것, 그래서 발생되는 메인 이벤트들, 이거 다 늙어서 발생된 거거든요. 근데 원인을 늙음이 아니라, 제가 이 영화가 원작 소설과 같지 않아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원작 소설에서 좋았던 점, 흥미롭고 신선해서 팬층이 두터웠던 그 지점을 영화에서는 갖다 버리고 진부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저는 의아한 겁니다. 킬러인데 폼 다 떨어져가지고 더 이상은 일 못할 거야. 걔 이제 늙었잖아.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니까 흔해 빠진 스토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절정을 보여주는 장면은 클럽 액션씬입니다. 그녀는 또 혈연단신으로 그 마약쟁이들이 바글바글한 클럽에 쳐들어가요. 쳐들어간 다음에 막 액션을 합니다. 근데 또 그녀답진 않아요. 많이 얻어맞거든요. 근데 또 그게 이해가 돼요. 그 장정들을 육십오 세 여성 노인의 몸으로 어떻게 다 처리를 합니까? 결국에 또 잡히거든요. 근데 이게 잡히기 전에 그녀가 소화기를 써요. 여기서 정말 헛웃음이 나왔는데 이 소화기를 뿌려서 시야를 막거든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그럼 시야를 막혀서 액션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액션의 장면을 관객한테 보여주지 않고 똑같이 관객 시야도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막힌 시야 안에서 사운드만 들려요. 막 팅팅 으악 으악 막 이런 사운드만 들려요. 그러다가 연기가 줄어들게 되고 그녀는 또 거기서 이렇게 고고하게 선체로 맞이하죠. 청부를 피하려고 이걸 자른 장면인지 아니면 우회를 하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관객들의 시야를 차단하고 소리로만 표현하는 이 참신함에 어이도 같이 참신해져가지고 솔직히 영화관에서 웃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조각은 잡히게 되는데요. 그 땅구덩이를 파가지고 산채로 매장을 시켜버려요. 파묻혀가지고 있는데 투가 구하러 오고 그 투랑 같이 이제 전우가 됐다며 밥을 먹는데 그 관계에서 흐르는 미묘한 심리를 표현하는 것 같지만 조각이 투를 수면제 같은 걸 먹여서 쓰러뜨리게 됩니다. 알고 보니까 조각이 그 판을 다 짠 거였어요. 너무 놀랍죠? 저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도 알았을 거예요. 왜냐면 이 시퀀스가 굉장히 진부하거든요. 어떻게 됐던 간에 투를 그렇게 기절시키고 꽁꽁 묶어가지고 차에 넣고 물에 빠뜨려서 죽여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조각은 맨 처음에 지하철 씬부터 이 신경독을 사용을 하거든요. 투를 정말 처리할 마음이 있었으면 그 물에 수면제를 탈 게 아니라 신경독을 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에 보내버리니까.
뭐 하려고 귀찮게 걔를 꽁꽁 묶어가지고 차 안에 넣고 그걸 또 물에 빠뜨려서 죽입니까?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은 다 알겠지만 물에 빠지면 죽지 않습니다. 오징어 게임 봤죠? 떨어져서 죽으면 죽지 않아요. 당연히 투우는 되살아나가지고 복수한답시고 제일 만만도리의 딸을 건들게 돼요. 그래서 그 만만도리에게 해피랜드로 오라며 협박을 하게 되는데 이를 또 조각은 외면하지 못합니다. 앞에서 그렇게 냉철함을 강조를 왜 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지만 아주 아주 마음씨가 따뜻한 킬러인 조각은 이 만만도리의 민간인 딸을 외면하지 못한 채 해피랜드로 가게 되고, 이때 만만도리가 어떤 대사를 내뱉는데 그 대사는 진짜 오글거려서 더 이상 리뷰를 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한번 영화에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무슨 대사를 말하는지 알 거예요. 어쨌든 그걸 넘겨버리고 총을 챙겨서 접선 장소로 간 조각은 아무런 장비 없이 이 층을 기어서 올라갑니다. 또 건물 외벽을 자세히 보면 조각이 잘 길 수 있게 약간 이 철근 같은 게 튀어나와 있어요. 거기서 올라간 조각은 거기 있는 조직원들을 싹 쓸어버립니다. 이때 밧줄을 묶고 뛰어내리면서 대롱대롱 거리면서 총을 쏘는데 이 액션은 좀 오바스럽다고 느껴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오바스러운 액션이 아닙니다. 오바의 중심인 투가 남아있으니까요. 이 투라는 인물은 신성 방역에 들어와서 조각의 주위를 맴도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는 굉장히 미스터리하게 그려지는데 사실 미스터리의 문법을 따라서 투의 스토리를 잘라서 영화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생각하지 않으면 뭐 그런갑다고 넘어갈 순 있지만 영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투에 대한 스토리만 다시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이상한 인물이에요. 일단 실력은 확실한 킬러인 투는 조각을 찾아 헤맸다라는 묘사가 나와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빠르게 조각이 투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퐁당시킨 거고요. 알게 되는 것도 굉장히 웃긴데 일련의 사건으로 조각과 투가 마주보고 앉아서 커피를 좀 마시게 되거든요. 그때 우연치 않게 여자 두 명이 카페에 들어오게 되는데 또 우연치 않게 손에는 꽃다발을 들고 있어요. 이 꽃다발을 본 투가 갑자기 눈치를 보더니 밖으로 나가게 되면서 재채기를 아주 심하게 되는데 그 재채기가 시발점이 되어서 조각이 투를 생각해냅니다. 사실 이 모습으로 알아냈다는 것도 정말 웃긴데 투는 조각이 죽인 사람의 아들이에요. 사실 목격자가 나오면 죽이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또 저 아들은 살려줬네요? 냉철한 조각이라고 했는데 뭐 아이들에게는 그런 거 없나 봅니다. 아무튼 조각은 투의 가정부로 유대를 쌓았고 하필 제거 대상인 투의 아빠는 아동 학대를 하는 쓰레기였으며 중학생 정도밖에 안 된 투는 자연스럽게 조각에 기댑니다. 그래서 투는 조각이 자기를 버리고 갔다라는 생각에 애증이 생기게 되는데 이 감정 때문에 일평생 조각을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이 감정이 설득력이 있나요? 제가 기계의 심장을 가져서인진 모르겠으나 자신을 도와줬고 챙겨줬던 가정부에게 그런 감정이 생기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럴만 해요. 그런데 신발주머니를 두고 가서 다시 집으로 온 투가 맞닥뜨린 것은 아빠의 뚝배기가 깨진 시체입니다. 피도 엄청 많이 나 있었고요. 그 상황에서 중학생인 투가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보세요. 몇 번? 당연히 삼 번일 겁니다. 놀라고 당황스럽겠죠. 사실 그 자리에서 얼어가지고 어버버 하는 것도 너무 당연할 겁니다. 그런데 투는 이렇게 놀라고 당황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집 안으로 들어가서 떠나려는 조각을 붙잡습니다. 자기도 같이 데려가 달라고요. 그곳에서 자기를 안 데려갔다고 조각에게 버림받았다 생각을 하는 것이고 이때까지 쫓아다닌 거예요. 앞에서 말했듯이 사실 영화가 투의 서사를 띄엄띄엄 배치해서 그렇지 얘를 한 스토리 라인에 쫙 몰아놓고 보면 이렇게 어이없을 수도 없습니다. 투가 조각에게 갖는 애증의 감정이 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라면 영화는 여기에 시간을 할애해서 설득력을 갖춰야만 했어요. 하지만 영화는 그렇지 않고 맨 처음에 투는 살해당한 남자의 아들이다, 이거 하나를 깔아놓은 다음에 굉장히 미스터리하게 인물을 풀어내니까 투가 나 누군지 알아? 정말? 나 누구게? 를 시전할 때마다 조각에 대한 이상한 적대감을 표현할 때마다 관객에게 앞선 이유를 상기시키게 해놓고 갑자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짜잔! 애증이었습니다! 이러면 납득이 됩니까? 뭐 놀래야 됩니까? 예? 파과는 영화에서 흠집난 과일을 뜻합니다. 소설에서도 같은 의미로 쓰였고요. 그래서 이 파과가 의미하는 것은 조각 그 자체가 됩니다. 노인이라는 흠은 있지만 본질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파과의 이야기를 액션이라는 장르로 끌고 와서 망쳐버린 영화 파과에 대한 한 줄평은 파과의 뜻을 잘못 이해한 흔한 액션물이 돼버렸다입니다. 잔점수는 열 잔 중 여섯 잔 원샷에 반샷을 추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소중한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고로 소설 파과는 굉장히 좋은 작품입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꼭 읽어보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모두들 안녕!